민주당은 오래전부터 검찰개혁을 외쳤습니다. 수사권, 기소권 분리, 검찰청 폐지, 공수처 강화까지 밀어붙여 왔습니다. 그런데 대통령은 다릅니다. 왜냐하면 개헌이 목표이기 때문입니다. 국민의힘은 물론 민주당 내 의원들까지 압박하려면 검찰이라는 강력한 무기가 꼭 필요한 것입니다. 당장 검찰청을 없애면 국회 견제수단이 사라지고 스스로 자충수가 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민주당 강경파는 검찰 해체 없이는 민주당 정체성이 무너진다라며 반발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임은정 검사장이 검찰개혁 오적을 언급하며 기름을 부었습니다. 결국 이 싸움은 단순한 제도 문제가 아니라 개헌과 검찰개혁, 권력 유지와 당 정체성의 충돌로 보입니다. 민주당 내부 권력투쟁이 본격화된 것입니다. 정치는 항상 자기 편 싸움이 더 치열한 것입니다. 이 균열이 한국 정치에 큰 분수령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